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6월 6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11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어려움 2에서 방치를 돌려줬고요. 결장 결산 7시에 받았어야 됐는데 그냥 현충일이라고 푹 쉬어버렸습니다. 자, 일단 상자 개수는 1700개 정도. 요거 먼저 닦아주도록 할게요. 8인레이드 하나씩, 8인레이드 하나, 8인레이드 하나, 8인레이드 하나, 4인레이드, 8인레이드 하나씩, 8인레이드 2개. 성장던전 티켓은 풀빼기도 안 보였네요. 일단 티켓 먼저. 제가 미리 체크를 좀 해보니까 어제는 24시간 넘게 돌아갔는데 그런 거 치고 어려움인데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성장던전 티켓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는 뭐 지도도 없겠다. 쉬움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티켓 개수 골드던전 6개, 영혼석 던전 5개, 엘릭서는 8개, 룬던전은 7개, 경험치 던전 5개 먹었고요. 4인 레이드는 35개, 8인 레이드는 30개, 악연의 끝은 29개, 아니네요, 19개, 오로치 티켓은 28개 먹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제도 비슷한 시간을 돌렸는데 뭐 10개 이상씩 먹은 거에 비하면 오늘은 뭐 5개, 6개 뭐 이 정도 수준이니까 많이 아쉽죠. 자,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 자, 오늘 또 월요일이라서 제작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햇조각 상자, 보석조각 상자, 주간 교환은 오늘까지 교환을 하게 되면 끝이죠. 이것도 6월 9일에 이제 삭제가 되니까 싹 다 교환하고 기본 재화도 일반 강화석 이런 걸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도가 없으니까 확실히 좀 아쉽긴 하네요, 방치 교환이. 자, 그리고 일반 강화석 요거는 가죽으로 싹 교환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지도, 어제도 제가 이거 안 한 영상에선 빼먹었는데 바로 영상 끝나고 이걸 왜 안 했지 하면서 교환을 해줬습니다. 지도랑 운명장신구, 대자연장신구 상자, 대자연장신구, 운명장신구 상자 교환해주고요. 만능 영혼석 파편, 엘릭서 1500개랑 전설 영혼석 파편 200개, 그리고 1000만 골드 써서 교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1500개, 15개치죠. 15개치 모아놨고 아직까지 사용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잡화상점에서 토파즈, 파편, 조각, 정수 다 구매해 주고요. 이거 다 사게 되면은 지금 골드가 300만 밖에 안 남네요. 거지가 됐습니다. 또 월요일마다 사야 될 게 워낙 많아서 그나마도 저는 이거를 사지 않고 있는 건데, 골드 부담이 조금 빡세긴 해요. 그러면 뭐 이제 정수를 안 사거나 결정을 안 사거나 이러면 되는 거긴 한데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죠. 무조건 반드시 필수로 사야 되는 거고, 만능 영혼석도 마찬가지고요. 요것도 하나 사고, 지도, 일반 거부터 샀어야 되는데 살짝 순서를 좀 헷갈렸네요. 펫소환, 보석소환, 선택장비, 요거, 요거, 요거 다 구매해주고, 요걸 안 샀네요. 요거까지 사주고, 지도는 지금 약 23,000개 정도 결투장에서 지도 사주고요. 전설 영혼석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제가 영혼석 던전 입장 티켓을 녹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 여유가 있으니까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 오늘 플라튼 8초월 가능하겠고요. 저희 주력 1군 덱이면서 8초월이면은 스킬 레벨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는 제가 숫자가 100이어가지고 착각했는데 이것도 전용 장비 없기 때문에 120개까지 사주는 게 맞죠. 그래서 어제 추가 구매해줬고요. 발데르, 세레나, 디아나까지. 내일 디아나 15초월 되겠습니다. 만능 영혼석 모아두고 있고, 우정 포인트로 지도, 골드 던전, 영혼석 던전. 상점은 딱히 살 거 없고요.
부정 포인트 보내고 보상 챙긴 다음에 파상점 들어가서 엘릭서 던전 입장 티켓까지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얼추 다 구매를 했고요. 자, 요거 보상 12등이네요. 12등 보상 받아주도록 하겠고, 초월할 거 플라튼 46레벨 <clears throat> 초월해주고 스킬 강화까지. 골드가 빠듯하네요. 자, 이렇게 투자해주고 상자 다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조각 상자 5개, 펫 조각 상자 5개. 잠깐만, 이벤트 출석 체크로 요거 받았는데 챙기질 않았네요. 받아주고 펫 세레나가 나왔고요. 이거는 흑요석 자수정, 요거는 저는 루디 금강석으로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루디 목걸이가 신악세 3개 중에서는 그래도 활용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방어력이랑 회피 수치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펫조각 상자 20개, 4개 나왔고요. 나쁘지 않네요. 20개 까서 4개면은 괜찮습니다. 대자연 장신구, 운명장신구 상자 오픈해주고요. 그 다음에 결장 보상 그런 것도 받아줘야죠. 태그매치 같은 경우는 어제 결국 3승 0패를 해가지고 그랜드 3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랜드 3이기 때문에 이제 또 오늘 보상 또 챙겨줄 수가 있겠고, 결장 같은 경우는 레전드 3, 레전드 3으로 5000 루디, 레전드 전설 보석 상자에서 잊혀진 기억 조각 15개, 이걸로 루디 목걸이 시도해주면 되겠고요. 태그매치는 그랜드 3, 27승 17패. 이건 제가 진짜 공격을 안 당해가지고 가능했던 점수죠. 그리고 보상 모두 받기로, 이게 마스터 3으로 떨어지네요. 그랜드 3으로 끝났으니까 그랜드 3으로 시작할 줄 알았는데, 그랜드 3으로 끝나려면은 슈페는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슈페 3에서 시작하는, 그랜드 3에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고, 점수 차이가 조금 나는 걸로 봐서는 어느 구간 이상 돼야지만은 그랜드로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 좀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팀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제한이 방어형이랑 사수형이니까 만능 공격 지원이 사용이 가능한 거죠. 만능 공격 지원을 통해서 결장덱 또 꾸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선스톤 지금 800개 수급이 됐으니까, 자, 이거 지금 10뽑 해주는 게 이득이긴 해요. 근데 천장 직전이어서 단뽑으로 그냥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제가 선택을 뭘로 해놨죠? 밍 망치로 해야 되거든요. 밍 망치 맞네요. 천장을 좀 많이 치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밍 망치 하나 더 받아줬고, 태호인가? 태호네요. 태호한테 바로 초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초월이네요. 아, 너무 느린 것 같긴 한데. 자, 그리고 세나컵 시즌 보상 또 받아주고요. 회귀 보석들 잔뜩 받아준 다음에 합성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리고 또 길드레이드 보상 받은 걸로 전설 보석 합성을 한번 시도를 해줬는데 실패를 했고요. 스택이 0스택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안 뜨는 거라서 크게 기대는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월요일은 제 할 거 숙제 같은 것만 계속 딱 하는데도 시간이 꽤나 많이 필요하네요. 오, 좋아요. 전설 보석 좋고요. 다른 단계도 보석 합성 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장 전에 또 전설 보석이 하나 떠줬고, 도감은 장비 성장 도감. 아, 이거 밍망치 초월해가지고 빨간불 뜬 것 같습니다. 전설 보석은 뭐 신규가 나오진 않고 기존 게 나왔고요. 자, 요거 까주고 잊혀진 기억 조각으로 요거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줬고, 숙제, 아, 뭐야, 왜 꺼졌지? 숙제 원터치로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정수 하나 나왔네요. 정수 2개 나왔네요. 좋습니다. 선스톤도 나왔고, 다른 숙제는 이제 파티레이드 하나랑 싱글레이드 한번 이렇게 돌리고, 태그매치 오늘 그 덱 짜는 거, 아, 이거 덱 짜는 게 매번 좀 약간 골치가 아프긴 한데, 처음에는 그냥 대충 짜고 다른 사람들 짠 거 보면서 조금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짜려고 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은데 대충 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나컵 같은 경우는 저는 덱을 굳이 바꿀 게 없어서 약간만 수정해 주도록 할게요. 크게 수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왜 오브 다 빠졌어?
이거 좀 문제가 있네요. 이것도 수정해 주도록 하겠고, 결투장 이제 뭐 간간히 돌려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할 거 얼추 다 했고, 보상도 챙길 거 다 챙겼고요. 레벨 순위는 22등, 전투력 순위는 427등, 계속 조금 조금씩 밀리고 있죠. 자, 근데 그럼에도 오늘부터는 이제 지도를 일반 지도 쉬움 2에서 방치를 돌려주면서 지도를 조금 세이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23,000개 밑으로 떨어졌는데 오늘 어려움 성과가 좀 아쉽기도 했고, 다시 쉬움에서 좀 지도 모아가면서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주에 방치 이벤트 새로운 걸로 갱신되면 그때 가서 이제 고급 지도로 정예를 살짝 돌리고 이제 다시 쉬움으로 가던가 어려움으로 가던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4일 정도는 쉬움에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내일 또 되도록이면 오전에 숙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